만수감리교회 교육부 온라인 예배 안내입니다. 수도권 지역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한 만수감리교회 교육부 온라인 예배는 다음과 같이 드립니다. 첫 번째, 각 가정의 부모님께서는 예배 전 아이들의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두 번째, 예배 드릴 장소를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의 마음도 장소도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세 번째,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어주세요. 방금 자고 일어난 잠옷은 안 돼요. 네 번째, 성경책을 가지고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다섯 번째, 예배 시간에 장난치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요. 이 다섯 가지의 약속을 잘 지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쁘고 멋진 예배자가 되어요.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즐겁고 신나는 찬양 함께 해보아요. 우리 첫 번째 찬양할 곡은 나의 가장 낮은 마음이라는 곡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렵고 힘들 때 낮은 마음이 찾아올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마음에 기쁨을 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기쁨 가득히 나의 가장 낮은 마음 함께 찬양해 보아요.
우리 친구들 속상하고 짜증나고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그런 모습들도 모두 사랑하신대요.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야미야미 찬양해봐요.
엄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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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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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왜 웃고 싶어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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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아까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모습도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아직 이 사랑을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 알게 해달라고 함께 더 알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교회 나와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저희들이 이전과 동일한 정성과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오길 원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희들의 하루하루가 항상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우리 친구들 가장 힘들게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어떤 상황이 우리 친구들을 힘들게 하나요? 그리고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전도사님이 설문조사 자료를 하나 찾아왔어요. 만 오천 명 정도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가장 힘들 때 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조사했다고 해요. 과연 사람들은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오 위는 공개해 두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대답과 나머지 결과들이 비슷할지 궁금한데요. 한번 맞춰볼까요? 자, 육 위. 육 위는 노래방에 간다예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고래고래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네요. 자, 그럼 사 위. 사 위는 시원하게 펑펑 운다예요. 우리 중에도 힘들 때 펑펑 우는 친구들이 있나요? 삼 위는 맛있는 걸 먹는다예요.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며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위. 아무 생각 못하게 잠을 잔다. 잠시 아무 생각도 없이 잠들어 버리는 것. 어때요? 공감하는 친구들도 있죠? 대망의 일 위는 어떤 대답이 나왔을까요? 정답은 바로 푹 늘어지게 집에서 쉰다예요. 가장 편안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와 힘든 일을 푸는 사람들이 제일 많았네요. 우리 친구들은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어떻게 하나요? 오늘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슬프고 힘들 때 어떻게 하시길 원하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한나의 기도. 이스라엘의 라마라는 지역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어요. 브닌나는 자녀로 인해 늘 기쁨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자녀를 낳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으로 여겨졌었어요. 하지만 한나는 자녀가 없어 마음속에 늘 슬픔이 있었어요. 엘가나는 한나를 더욱 사랑했기에 항상 더 많은 몫을 그녀에게 주었어요. 그런 행동을 보며 질투가 난 브닌나는 한나를 모질게 조롱하고 자녀가 없어 아픈 마음을 건드렸어요. 이러한 일들은 해마다 되풀이되었죠. 끝내 한나는 눈물을 흘리며 음식을 더 이상 먹지 않겠다고 했어요. 사실 한나에게 아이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슬픔에 잠긴 한나는 괴로운 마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울고 또 울었어요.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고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입술만 움직이는 것을 보니 이 여인이 술에 취한 것이 분명하구나. 하지만 한나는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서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뿐이었어요. 엘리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술에 취한 채 여기서 이게 무슨 짓이요? 빨리 포도주를 끊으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장님. 저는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께 제 마음을 쏟아놓았을 뿐입니다. 저를 악한 여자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엘리가 대답했어요. 평안히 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당신이 기도한 것을 허락하시길 간절히 바라오.
제사장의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간 한나는 음식을 먹고 다시는 슬퍼하지 않았어요. 얼마 후 한나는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그 해에도 엘가나와 가족들은 모두 제사를 드리기 위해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갔지만 한나는 동행하지 않았어요. 한나는 말했어요. 아이가 젖을 떼면 성전으로 데리고 가서 그가 하나님을 모시며 영원히 그곳에 있게 하겠습니다. 엘가나는 한나가 원하는 대로 해주었어요. 젖을 뗀 후 한나는 아이를 데리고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저는 예전에 당신 앞에서 울며 기도했던 여인입니다. 여기 이 아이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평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리겠습니다. 한나는 여호와께 경배하고 집으로 돌아왔고 어린 사무엘은 제사장 밑에 남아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바로 한나예요. 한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한나에게는 한 가지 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해요. 어떤 어려움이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한나는 고통과 절망적인 상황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한나에게 있었던 고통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했어요. 한나의 슬픔과 고통을 잘 아는 남편 엘가나는 한나를 더 많이 사랑해 주었어요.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였던 브닌나는 한나를 특별히 더 사랑하는 엘가나를 보며 한나에게 질투를 느끼고 한나를 괴롭혔어요. 어떻게 괴롭혔나요? 아이를 갖지 못하는 한나의 고통을 오히려 조롱하고 비난했어요. 사람이 겪는 고통과 어려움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즉 재난이나 질병 등으로 겪는 어려움이고, 둘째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문제로 겪는 어려움이에요.
그런데 한나는 이 두 가지 어려움을 동시에 겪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이때 한나는 무엇을 했나요? 오랜 시간 아이를 갖지 못하고 그런 아픔을 조롱당하며 괴롭힘을 당했지만 한나는 브닌나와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한나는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한나는 하나님께 모든 속상한 마음과 고민을 털어놓으며 만약 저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는 기도를 했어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던지 엘리 제사장은 기도하는 한나의 모습을 보고는 술에 취해 중얼거리는 것으로 착각할 정도였어요. 한나의 기도에서 그녀의 고통과 간절함이 느껴지나요? 나는 이렇게 절망스러운 순간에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오늘 챈트 말씀을 함께 외쳐볼까요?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누구나 한나와 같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면 왜 나에게만 이렇게 힘든 일이 생기지? 라고 생각하며 불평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한나는 어떻게 했죠? 맞아요. 한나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 결과 한나가 가진 문제와 고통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으로 해결되었어요. 한나가 절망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했을 때 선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아픔을 아시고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가장 선한 뜻으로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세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인격적으로 배우고 하나님과 친해지고 가까워지는 교제를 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응답을 경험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들이 있지는 않나요? 만약 그러한 문제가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나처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기를 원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우리 친구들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치고 힘들기도 하고 친구 관계를 비롯해서 스트레스 받는 많은 걱정거리들이 있었는데 혼자서만 해결하려 했습니다. 주님, 이제는 한나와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맡기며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라의 스타로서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며 믿음을 성장시켜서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몇 가지 전달드릴 내용이 있으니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친구들이 함께 기도해주세요. 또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안전수칙을 잘 지켜주세요. 잘 예방해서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로 약속! 두 번째, 다음 주 예배도 온라인 예배로 드려집니다. 구월 이십일까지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열한 시가 되기 전에 미리 씻고 가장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만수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지금 영상 예배를 드리는 관계로 헌금을 드리지 못하는 친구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번과 같이 헌금 저금통을 만들어 영상으로 예배하는 날 헌금을 드렸다가 다시 교회에서 예배하는 날 가지고 와서 헌금을 드려도 됩니다. 네 번째, 성경 통독 안내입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백 일 동안 전교인 성경 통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여하는 방법과 내용은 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비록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예배드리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즐겁고 재미있는 말씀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잘 듣고 맞춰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는 일 중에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푹 늘어지게 집에서 쉰다. 이 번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한다. 삼 번 아무 생각 못하게 잠을 잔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사람이 겪는 고통과 어려움이 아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즉 재난이나 질병 등으로 겪는 어려움. 이 번 놀이공원 놀러가기. 삼 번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겪는 어려움. 세 번째 문제입니다. 한나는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떻게 했나요? 일 번 한나는 집에 가서 울었어요. 이 번 한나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삼 번 브닌나와 싸웠어요. 친구들, 문제 다 풀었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각 반 선생님들에게 문자나 카톡으로 정답을 얘기해 주세요. 온라인 말씀 퀴즈로 여러분들의 출석 체크를 대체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치고 힘들죠? 그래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길 소망합니다. 그럼 즐거운 주일 보내세요. 안녕!